말썽꾸러기 아이가 여자를 세게 밀쳤다. 그녀는 의자에 부딪혀 쓰러졌다. 그녀는 배를 움켜쥐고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다. 몸 밑으로 피가 스며나왔다. 그녀의 남편이 재빨리 그녀를 부여안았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여자가 고통 속에서 자신이 임신했다고 말했다. 오늘 그 찡씨를 알릴 계획이었다고 했다. CEO는 충격을 받고 즉시 병원으로 데려가려 했다. 하지만 소년의 어머니가 그를 막아섰다. 그녀는 CEO가 책임을 묻지 않을 뿐만 아니라 소년에게 사과하고 100만 달러를 배상하라고 요구했다. CEO는 분노하며 이 뻔뻔한 가족을 협박했다. 이후 아내를 안고 자리를 떠났다. 병원 수술실 밖에서 그는 초조하게 기다렸다. 다행히 의사는 아내가 안전하며 휴식이 필요하다고 알렸다. 이때 그 가족은 CEO의 보복이 두려워 선물을 들고 병원을 찾아왔다. CEO는 부하들에게 그들을 포위하라 명령했다. 경찰에 넘기려는 순간 그의 장인이 갑자기 나타나 막아섰다. 소년의 아버지는 그 유일한 조카였으며 딸도 이미 회복되었기 때문이었다. CEO는 침묵하며 CCTV 영상을 건넸다. 노인은 영상을 보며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하지만 조카가 땅에 엎드려 용서를 빌자 마음이 흔들렸다. 이때 말썽꾸러기 아이가 게임을 하려고 여자의 호흡기 플러그를 뽑고 자신의 휴대폰 충전기를 꽂았다. 여자는 숨을 쉬기 힘들어했다. 소년은 그녀를 무시한 채 게임에만 집중했다. 다행히 남편이 제때 도착했다. 소년을 밀치고 호흡기를 다시 연결했다. 그는 부하들에게 소년 가족을 구금하라 명령했고 의사를 불렀다. 하지만 여자는 이미 쇼크 상태에 빠졌다. 소년의 어머니가 병실에서 소리쳤다. 그는 단지 아이일 뿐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CEO는 분노하며 그를 악마라고 불렀다. 경찰에 넘기겠다고 강경하게 말했다. 소년의 아버지는 다시 삼촌에게 애걸했다. CEO의 장인이 사위를 설득해 용서하게 했다. 하지만 딸이 다시 다친 후 이번에는 아버지가 도움을 거부했다. 시끄러운 소리가 여자를 깨웠다. 그녀는 조용히 남편과 단둘이 이야기하길 원했다. 이에 CEO는 소년 가족을 병실에서 쫓아냈다. 딸의 상태가 호전되자 아버지의 마음이 다시 누그러졌다. 그녀에게 사촌 관계를 들며 용서해달라고 부탁했다. 여자는 마지못해 책임 추궁을 중단했다. 남편에게 그들을 병원에서 차로 데려다주라 했다. 갑자기 소년이 뛰어나와 어떤 소녀 앞에서 고의로 넘어졌다.